안녕하세요. 진보당 인권위원장 홍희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대항 표현을 위한 조건, 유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일상 속 혐오 표현에 대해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혐오 표현은 성별, 장애, 종교, 나이, 출신 지역, 인종, 성적 지향 등을 이유로 특정 개인과 집단에게 모욕과 위협, 그리고 차별과 폭력을 표현함으로써 차별을 정당화하고 조장하고 또 강화하는 효과를 갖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혐오 표현은 표적이 되는 집단에 대한 부정적인 관념이나 편견을 담고 있는 모든 표현이 해당되는데요. 말이나 글뿐만 아니라 몸짓이나 무시, 침묵 등의 행위도 또는 어떤 기호나 그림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세월호 단식농성장 앞에서 폭식투쟁을 벌인 행위, 동양인 비하의 표현으로 눈을 찢는 자세를 했던 이탈리아 방송인들의 행위, 그리고 뉴스에서 고 노무현 대통령을 비하하는 이미지를 사용한 것도 혐오 표현에 해당이 됩니다. 또한 혐오 표현은 부정적 관념이나 편견에서 나오기도 하지만 장애인은 착하다, 흑인은 신체 능력이 뛰어나다, 모든 여자는 모성애를 가지고 있다. 이렇듯 긍정적인 고정관념도 당사자들에게는 혐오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 농기구 업체의 여성 혐오적 광고가 논란이 되었는데요. 이는 여성의 신체를 노골적으로 성적 대상화 그리고 도구화했던 대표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외에도 급식노동자 파업에 대해서 밥하는 동네 아줌마라고 비하하거나 군 동성애가 국방력을 약화시킨다 라는 허위 사실을 얘기하거나 진보적 가치를 지향한다는 이유로 빨갱이, 종북이라고 하는 것들도 모두 혐오 표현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직접적인 욕설과 비하의 표현은 아니지만 정치적 이익을 위해 사용되거나 사회적으로 묵인되고 사용되어 왔던 혐오 표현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가부장제와 레드콤플렉스, 그리고 지역주의 등과 같이 통치수단으로 이용되어 왔던 관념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숙하게 느끼면서 살아왔던 만큼 더 큰 주의가 필요하겠죠. 무엇보다 기계적으로 오엑스를 판단하기보단 누가 어떤 맥락에서 사용을 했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지 판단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퀴어나 빨갱이 등의 표현이 오히려 혐오 집단의 언어를 뺏어오거나 당사자의 피해를 알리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듯이 예쁘다라는 말이 여성을 품평하듯 사용되어 왔던 맥락이 있긴 하지만 그 말이 서로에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관계에서 사용되었다면 무조건 혐오 표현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이처럼 혐오 표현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그 단어 표현 자체로 차별을 조장하는지 생각해 보는 것뿐만 아니라 그 표현이 사용된 맥락과 결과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상 속 혐오 표현을 줄여나가는 과정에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누구나 잘 모를 수 있고 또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아직 혐오 표현에 대해서 충분한 논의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혐오 표현이 다소 무분별하게 미디어나 정치인을 통해서도 그리고 일상 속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포함해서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또 배우고 고쳐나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혐오 표현에 대해서 제재하고 알려주고 또 토론을 통해서 줄여나가는 노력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일상 속 혐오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혐오 표현에 대한 총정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